아, 하다가 또 튕겼어. 이거 3, <laughs> 별 3개 했는데, 다시 해야겠네. 아, 그리고 그 대신 내가 알아낸 게, 아, 여긴 불속성 갖고 간 게 좀 더 편해요. 아니, 편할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좀 빨리 깨볼까? 고고. 힐이 아예 없는 거잖아. 그럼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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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얘, 이렇게 놔야겠다. 아니. 에휴. 자, 더블 더블 데미지. 4배 데미지, 4배 데미지. 화가 난다. 크, 댐지 봐라. 3만? 얘 그냥 해도 됐네? 아씨. 아, 아깝다. 기시, 얘 크릿 던데도 안 죽어. 한 번만 더 기다리죠. 이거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. 4, 3 데미지였으니까 이 정도 해놓고, 얘는 요걸로 한 방 할 수 있고, 또 이렇게 해놓고, 그러면은 얘는 얘로, 얘는 얘로. <laughs> 됐어. 아, 이게 턴 해놔야 되는데?
오늘 시험 봐? 뭐가?
중국어.
중국어? 어, 중국어에?
2교시인 줄 알았는데 2교시야.
아, 진짜? 빨리 왔는데 2교시였어?
<laughs>
그거 하나 봐?
응?
그거 하나 봐?
뭐, 어.
중국어 하나 봐? 이번 시험 몇 개 봐?
아, 하나 보냐고? 아니, 아니. 오늘 세 개 봐.
어, 오늘 세 개 봐?
어.
그게 또 뭐야?
음악의 이해랑, 아, 음악의 역사랑,
어,
밤에, 뭐지? 영미
영미.
드라마 이해. 아, 영미 드라마 실용이요.
이번 시험 총 몇 개 보는데?
5개.
예?
괜찮.
아,
다 띄어져 있어.
어?
다 띄어져 있어. 135, 오늘 1359, 목요일 226이고.
야, 날짜가 띄어져 있어야지.
에이, 뭐, 한 교시면 되지.
나는 이거 시험 두 개밖에 안 보는데.
총?
어, 어제 오늘.
풀?
오늘 끝.
오늘 끝?
이제 니네 열심히 공부 동안 나는 끝.
아, 더워.
아, 공부 다녔네. 오늘 공부 진짜 하나도 안 했어. 하나도 안 했어. 너무 피곤해.
어, 렉 봐.
아니, 지금 다 봐. 진짜 빵점이야.
아니, 공격을 하라고. 아, 응. 예, 말렙.